안녕하세요. 우리 횬쌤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회화력도 독해력이다 시리즈 편으로 배경 지식 넓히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소통의 중요성 편입니다. 의사소통편, 터놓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 打ち解ける, 마음을 터놓다. 打ち解ける, 마음을 터놓다. 疎通, 소통. 疎通, 소통. 정신분석학자이자 자기심리학 이론을 제창한 코프트는 다른 사람의 반응에 따라 자기 모습이 결정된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반응에 따라 자기 모습이 결정된다고 말했습니다. 他の人の反応によって自分の姿が決まると言いました。 다른 사람의 반응에 따라 자기 모습이 결정된다고 말했습니다. 他の人の反応によって自分の姿が決まると言いました。他の人, 다른 사람, 反応, 반응, 何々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姿, 모습, 決まる, 정해지다. 他の人, 다른 사람, 反応, 반응, 何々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姿, 모습, 決まる, 정해지다. 인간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자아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거울처럼 자신을 비춰주는 친구나 선배, 다른 사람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거울처럼 자신을 비춰주는 친구나 선배, 다른 사람이 필요합니다. 自分がわかるためには鏡のように自分を映してくれる友達や先輩、他の人が必要です。自分がわかるためには鏡のように自分を映してくれる友達や先輩、他の人が必要です。鏡, 거울, 自分, 나 자신, 映す, 비추다, 先輩, 선배, 他, 다른, 그 밖에.
자신의 의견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파악하면 자신에 대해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自分の意見に他の人たちがどう反応するのか把握できれば自分についてわかるからです。自分の意見に他の人たちがどう反応するのか把握できれば自分についてわかるからです。意見、의견、反応、반응、把握、파악、自分、나 자신、について 무엇 무엇에 관해서、わかる、알다, 이해하다。 意見、의견、反応、반응、把握、파악、自分、나 자신、について 무엇 무엇에 관해서、わかる、알다, 이해하다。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自分と向き合える最も効果的な方法は他の人と対話することです。自分と向き合える最も効果的な方法は他の人と対話することです。自分、나 자신, 向き合える, 마주할 수 있다. 最も, 가장, 効果的, 효과적, 方法, 방법, 他の人, 다른 사람, 対話, 대화. 自分, 나 자신, 向き合える, 마주할 수 있다. 最も, 가장, 効果的, 효과적, 方法, 방법, 他の人, 다른 사람, 対話, 대화. 속마음을 나누며 소통하면 다른 사람의 진짜 반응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장합니다. 本音を分かち合いながら疎通すれば、他の人の本当の反応を確認することができて、このように分かっていく過程を通じて私たちは成長します。
혼내, 진심 본마음, 分かち合う 함께 감정을 나누다, 疎通, 소통, 反応, 반응, 確認, 확인, このように, 이렇게, 過程, 과정, 何々を通じて 무엇 무엇을 통해서, 成長, 성장. 상대와 솔직하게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비로소 자신의 마음과 마주할 수 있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신에 대해 생각할 기회가 생깁니다. 話し合いながら自分について考える機会ができます。話し合いながら自分について考える機会ができます。 문제의 해결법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것은 성숙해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혼자 고민하는 마음고생은 사람을 삐뚤어지게 만들기 쉽습니다. 問題の解決策を探すために悩むことは成熟する過程でもあります。問題の解決策を探すために悩むことは成熟する過程でもあります。問題, 문제, 解決策, 해결법, 探す, 찾다, 悩む, 고민하다, 成熟, 성숙. 一人で悩む気苦労は人を歪められるようになりやすいです。一人で悩む気苦労は人を歪められるようになりやすいです。 혼자서 고민하기보다는 대화를 나누면서 자신의 감정이 안정됩니다. 一人で悩むよりは話し合いながらだんだん自分の感情が落ち着きます。一人で悩むよりは話し合いながらだんだん自分の感情が落ち着きます。一人で 혼자서 よりは 뭐뭐보다는 話し合いながら 서로 이야기하면서 だんだん 점점 感情 감정 落ち着く 차분해지다.
一人で 혼자서 よりは 뭐뭐보다는 話し合いながら 서로 이야기하면서 だんだん 점점 感情 감정 落ち着く 차분해지다. 우리 반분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他の人々との疎通の重要な理由が何だと考えていますか?人々 사람들, 疎通 소통, 理由 이유, 何 무엇, 考える 생각하다. 人々 사람들, 疎通 소통, 理由 이유, 何 무엇, 考える 생각하다. 우리 반분들, 소통의 중요성은 에스제이피티, 제이피티, 제이엘피티 등 다양한 일본어 시험에서 지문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소통의 중요성에 관해서 쌤이 알려드린 지식을 통해 자신의 의견으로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고득점을 획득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간발해!